떨어지면서 그 후부터는 한 톨의 은행도 열리지 않았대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은행은 암컷하고 이렇게 같이 마주봐야지 은행이 열린다고 하잖아요. 근데 같이 있는데도 은행이 지금 현재까지 여기 이렇게 큰 나무인데도 하나도 열리지 않아요.
어머, 그래요?
너무 신기하죠.
진짜 너무 신기해.
네, 이거 이렇게 커도 은행이 떨어지는 게 없고 단풍, 그 은행도 호란 단풍잎만 떨어져요.
음, 어,
은행잎만. 그래서 지금 그런 <laughs> 예, 은행 전설이 이렇게 서려 있는 곳입니다.
음, 너무, 너무 신기하다.
여기가. 이쪽에 앉으다 보면 차가 이렇게 지나가요.
아니, 우리나라
앉으신 길에 이제 전등사의 유래부터 해서 이제 설명드릴게요. 이곳 전등사는 우리나라의 최초의 사찰이에요. 그래서 삼국시대 고조선, 예, 고조선 유적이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왔을 때부터 이 삼랑성이라는 이 지형이 정족산성이에요.
음,
그래서 세 그 봉우리가 이렇게 세 발 솥을 엎어놓은 형상이다. 그래서 정족산성입니다.
음,
올라가시면 이렇게 솥뚜껑을 엎어놓은 형상이 이렇게 보여요. 세 군데가. 그래서 삼랑성이다 이렇게 부르는데요. 삼랑성은 이제 단군의 세 아들이 우리 강화도에 마니산 참성단이 있잖아요. 근데 그 세 아들께서 다 그 부우, 부여, 부소.
음,
그래서 여기 삼랑성을 그 옛날에 싼 거예요. 고조선 시대 때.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그 지금 여기는 남문이고 저 옆쪽에 양원수장 승전비가 동문입니다.
음,
그래서 여기가 4대문이 있어요. 동문, 서문, 남문, 북문이 있겠죠, 당연히. 근데 이쪽으로 들어오신 출입문은 남문이에요. 종해루라는 남문입니다. 근데 이쪽에 동문은 그 무지개 문양의 홍예문만 있고 이렇게 누각은 없어요. 그래서 우리 강화도 이거 전등사 오면 일주문 같은 게 하나도 안 보이셨죠?
음,
하나도 없어요. 근데 사찰의 일주문 역할이 이 정족산성이 대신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음,
예, 왜냐면 뭐 마지막에 이제 해탈문 뭐 이런 것도 없어요. 사천왕문 또 금강문 이런 게 하나도 없고 부처님을 처음으로 만나는 공간 일주문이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정족산성이 사대문 역할을 하면서 일주문 역할도 같이 이렇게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여러분들 정문은 두 군데로 이렇게 들어오시지만 여기 삼랑성 올라가시는 데가 이쪽으로 가면 서문이고 이쪽으로 북문이 이렇게 있어요.
음,
근데 옛날에 복원되지 않은 그대로 모습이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뭐 삼랑성 한 바퀴 도시면 1시간 반에서 1시간 반 정도 소요가 돼요.
음.
시간들 계시면 이 삼랑성 한 바퀴 이렇게 돌아도 굉장히 아주 아름답고 좋죠. 산세가 사찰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올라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곳 전등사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서 깊은 삼국시대로 돌아갑니다.
고구려 소수림왕 381년 아도화상이라는 스님이 이 절을 창건을 했어요. 진종사로. 예, 그래서 이거 진종사로 창건을 해서 나중에 진종사에서 전등사로 개명이 됐어요. 근데 그 개명이 된 이유는 이제 정화공주, 충렬왕의 왕비가 정화공주란 분이 계셨어요. 근데 그 왕비가 그 당시에 우리 고려 때도 그렇고 원나라의 속국이 돼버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시 부인을 맞아요. 제국대장 공주라고. 그래서 그 제국대장 공주에게 사위의 나라가 돼버려요. 충렬왕도. 그래서 6분의 그 왕들이 다 충무광부터 충혜왕, 충정왕, 충목왕부터 이렇게 여러 명의 왕들이 원나라의 부마국이 됐었죠. 그 당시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위의 나라가 됐어요. 그래서 그 부인은, 정화공주 부인은 이곳 전등사로 들어옵니다. 근데 그 당시에 들어오실 때 이렇게 노르스름한 이렇게 예쁘장한 그 옥등이 있었어요. 옥등이. 예, 그래서 옥등을 이곳에 전했다. 그래서 등을 전한 절이다. 그래서 전등이다. 예. 그래서 등불등 전할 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전해서 옥등을 전했던 사찰이고, 그래서 그렇게 애달픈 사연이 있는 곳이다. 이렇게 되고요. <clears throat> 지금 이렇게 올라가시면 그 일주문 대신에 이렇게 이제 여기 대조루가 있는데, 옛날에 이렇게 대조루에서는 이 나무가 우거지기 전에는 이쪽이 다 간척지예요. 이 아래가. 그래서 저기 북한산까지 그 정족산 사고지에서 바라보이면 북한산까지 보이고 있고, 또 이제 김포 이제 그 막 다 보여요. 여기 사고지에 올라가시면 넓어요. 그래서 여기 또한 다 바다를 막은 간척지로 이렇게 활용했던 곳인데, 지금 많은 변화가 왔죠. 고려시대 조선까지 간척을 해서 강화도가. 그래서 이런 유서 깊은 사찰이고, 우리나라의 최초의 사찰이 이렇게 된 겁니다. 1600년, 한 1600여 년 전이죠. 예, 삼국시대니까. 그래서 그 당시에 이렇게 사찰이 세워지게 된 건데요. 한번 여러분들 이제 사찰로 올라가시면서 거기 가서 또 설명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네, 직접 보시면서 하는 게 좋으니까.